사람들에겐 청정 바다로 알려진 제주. 가까이 들여다보면 몸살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제주의 바닷속을 알고 있는 그들이 보기에 제주 바다, 과연 어떤 점이 달라지고 있을까요?
맨날 놀면서 다이빙 하다가 오늘은 목적을 갖고 들어가니까 다르네요.
어, 오늘 쉽지는 않은 바다였었죠.
쉽지 않은 바다에서 또 쓰레기를 좀 찾아봤는데 쓰레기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평상시에는 쓰레기인지 모를 것 같아요.
음,
아까도 다니면서 저거 주더라고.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봤더니 그 낚싯줄이더라고요. 이렇게 막 엉켜있는.
음,
어, 다이빙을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그런 게 위험할 것 같아요.
음,
그물, 낚싯줄, 끈 같은 것들이 이렇게 아까도 줍다가 보니까 한도 끝도 없이 이렇게 막 땅에서 나오더라고요.
아유, 상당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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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잘못 발에 걸리거나 그러면 되게 당황하고.
음. 낚시를 하면 이렇게 낚시 바늘이 또는 찌가 이렇게 걸리잖아요.
예, 예, 예,
바다에 걸리면 이렇게 줄이 끊어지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낚시 바늘 이런 것들이 그러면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음, 예.
이렇게. 예. 그런 것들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다치기는 많이 하죠.
다치, 다치겠다.
음.
어구들도 굉장히 많이 버려진다면서요, 바다에. 보셨어요? 이게 막 버려진 어구 막 이렇게.
어, 많죠.
어,
어마어마하죠. 다이버들이 자주 가지 않는 곳을 가면 어구 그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뭐 다이빙을 하다 보면 우리는 앞을 보면서 그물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이게 피해간다든가 할 수가 있는데, 어, 초보자들은 이렇게 가다가 걸리는 경우도 보기도 했어요.
아, 예. 위험해요? 예. 어, 되게 당황하겠어요, 사람들이.
정작 걸린 사람은 잘 모르는 거지. 이제 우리가 이제 깜짝 놀라는 거지.
걸린 사람은 모르고.
음, 자기도 모르니까, 어, 초보자들은.
어, 음.
음.
그렇게 쓰레기나 그 버려진 어구 때문에 사고 난 사례가 있어요?
뭐 배들이 가다가 이제 스크류에 그, 뭐 그물이 걸린다거나 아니면 로프 걸린다든가 이런 경우는, 어, 종종 있죠.
음.
음.
아, 배에 사고가 난다.
음, 음, 음.
어, 사람들은 이렇게 뭐 그닥 위험한 일은 없는 거죠.
어, 그물, 정치망 비슷한 그물에 걸려서, 어, 사망사고 일어난 경우가 있었죠.
음, 음. 어구들은 사실 사용하고 나면 다시 갖고 와서 여기서 폐기하고 이런 법이 없나 봐요. 그냥 바다에다 버려버리나요?
그, 글쎄요, 그게 일부러 버리지는 않겠죠. 일부러 버리지는 않는데 만약에 이렇게 내가 그물을 이렇게 쳐놨는데 파도가 세가지고 날아갔어.
그러면 일부러 들어가서 그걸 수거하거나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버려지는 거구나.
예, 그냥 버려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널려져 있는 거예요.
어.
이 막 찢어진 그물들이 이렇게 막 수십 메타 막 이렇게 어, 이런 것들도 어, 보기도 하죠.
음. 음. 그러면 그런 그물들을 수거를 하나요? 이렇게 해양 정화 활동을 좀 이렇게 대대적으로 하긴 하나요?
음, 그 지자체나 이런 데서 사업을 이렇게 의뢰를 하죠. 이렇게 돈을 주고 하는데, 수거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 어떻게 이 사람들이 돈을 지불을 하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무게에 대한 걸로 하는 거예요.
어.
무게.
어.
그러면 가장 문제가 되는 비닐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무게가 안 나가잖아. 아무리 많이 이렇게 들고 올라와도 힘만 들 뿐이지 올라와 무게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면 잘 안 줍죠. 그 다음에 그물도 마찬가지.
아.
이게 힘들고 위험할 뿐이지 그걸 안 주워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뭘 가져가냐면 쇳덩어리들, 막, 그 다음에 타이어들, 막 이런 것들 많이 가.
아. 그렇게 쓰레기 다 이렇게 모으면 어디로 가요?
그게 이제 좀 문제가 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를 타고 나오면 이렇게 부두나 이런 쪽에 이렇게 모아놔요.
네. 어, 그러면 뭐 지자체에서 수거해가지고 다 폐기하겠네요.
이제 어, 그 내가 억지로 그 사람들한테 여기 쓰레기 있으니까 주워왔으니까 가져가세요라고 하지 않은 이상은 뭐 일부러 와서 가져가는 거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아, 그러겠다.
음,
해양 쓰레기에 대해서 생각을 못 하고 있다가 다이빙을 하면서부터 그런 거를 좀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게 보니까 많은 다이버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생각이 밖으로 퍼지면 뭔가 좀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긴 하는데 그렇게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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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그렇게 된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는데요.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잖아요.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다이버들이 잘 가지 않는 곳, 우리가 가는 곳은 거의 정해져 있어요.
아, 그렇구나.
대부분이 다. 왜냐하면 예쁘고 멋있고 이런 데를 많이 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야, 우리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했는데 거기는 막, 막 쓰레기 천국인 거지. 어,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아,
그래 해양조사 때문에 이제 신산리 옆에 바다를 갔는데 정치망이 막, 아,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 이렇게 바다에 잠겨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다이버가 안 가는 곳은 그게 이렇게 계속 쌓여 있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거기만 조금만 조심을 하면 훨씬 더 아름다운 바다, 안전한 바다를 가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